차량 가격은 팔백십구만 원, 사이드 가방은 육십오만 원 추가해서 가방 포함한 가격이 팔백팔십사만 원. 안녕하십니까, CF모토 육오공 지티입니다. 빨리 찍고 퇴근해야 합니다. 자, 보시는 바이크가 육백오십 씨씨고요. CF모토의 육오공 지티. 아, 비엠더블유 바이크는 아니에요. 비엠더블유 바이크처럼 생겼지만 비엠더블유 바이크는 아니고 CF모토 육오공 지티입니다. 정말 가격으로 치면은 이종소형 면허 따고 와, 무조건 이거다 할 정도로 가격은 정말 괜찮은 바이크죠. 팔백십구만 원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식이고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가 나오는데요. 지금 바이크는 원래 화이트였는데 이렇게 데칼을 작업을 했어요. 데칼을 작업하고 약간 나만의 이제 커스텀 데칼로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데칼 작업해서 이렇게 판매 중이며 매장에도 전시 중이고요. 차량 가격은 팔백십구만 원, 사이드 가방은 육십오만 원 추가해서 가방 포함한 가격이 팔백팔십사만 원. 육백오십 씨씨 신차인데 팔백팔십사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바이크는 아마 국내에 견주어 볼 때 다른 바이크는 아마 없을 거예요. 다른 메이커는. 일제 바이크로 넘어가더라도 육백오십 씨씨 하면 기본 천만 원이 넘어가죠. 근데 씨에프 같은 경우는 팔백팔십사만 원이니까 보험 넣고 취득세를 낸다 하더라도 천만 원이 넘어가지 않는 바이크, 천만 원 안 넘어가는 가격으로 살 수 있는 바이크가 유일한 육백오십 씨씨고요. 내구성은 이미 이제 판매가 많이 되었는데요. 판매가 그래도 제가 한 열 대 이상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어, 지금까지도 크게 트러블 없고 문제 없고 엔진오일 갈러 한 번씩 오시고 그게 끝입니다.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요. 앞전 영상에도 제가 소개시켜드렸지만 지금 씨에프 육오공 지티는 일단 신차이기 때문에 warranty 보증이 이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warranty 보증을 CF모토에서 하고 있고요. 부산에 수입원이 있기 때문에 고장에 대한 걱정은 에이에스로 받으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내구성에 대한 부분은 육백오십 씨씨 엔진은 정말 비하인드로 가와사키 육백오십 씨씨 엔진 시동 걸었을 때하고 씨에프 육오공 엔진 시동 걸었을 때하고 비하인드로 해버리면 사람들이 몰라요. 정말 똑같이 엔진 소리가 납니다. 그만큼 내구성도 괜찮은 바이크라고 생각하고요. 제조사는 씨에프이기 때문에 씨에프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는 이미 엄청 유명하죠. 한국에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처음 이륜차 CF모토 수입원이 정식으로 이제 생기면서, 아, 생겼다기보다는 CF모토 수입원이 원래 기존에 있던 그린모터스고 수입원이 CF모토 라이센스를 따가지고 유월 달, 유월 달부터, 예, 약간 헷갈립니다. 유월 달부터 판매를 시작했어요. 판매를 시작했고 지금 라인업은 대략 한 여섯, 일곱 가지 정도, 정도 되고 오월 달에 또 새로 출시되는 게 아마 곧 나올 거예요. 씨엘엑스 삼백 모델이라고 삼백 씨씨 바이크인데 사백팔십오만 원에 판매되는 정말 좋은 네이키드 바이크가 있습니다. 그 바이크는 제가 무조건 추천드려요. 스즈키 백이십오도 사백팔십구만 원인가 해요. 근데 삼백 씨씨가 사백팔십오만 원이면 굉장히 싸죠. 싸다고 해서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CF모토는 제가, 어, 다른 쪽으로도 계속 이제 검색을 하고 공부를 하고 판매도 해봤잖아요. CF모터스 결국에는 문제는 없더라. 큰 문제는 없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에이에스가 되기 때문에 고장이 나더라도 warranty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바이크고, 빠르게 warranty 조치는 굉장히 빠르게 이제 된다고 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바이크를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팔백십구만 원이고요. 시트고는 칠백구십오 정도 돼요. 굉장히 낮죠. 시트고 낮기 때문에 키가 백육십 정도 되시는 분들도 부담이 없고요. 티에프티 계기판의 스크린은 수동, 양쪽을 풀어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수동 스크린이고, 백미러는 손으로 접는 방식, 그리고 핸들은 네이키드 핸들처럼 되어 있지만 약간 투어 다니기 편한 그런 핸들이고요. 브레이크는 앞에 더블 디스크, 뒤에는 싱글 디스크, 그러니까 에이비에스는 기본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레바 같은 경우도 클러치나 오른쪽에 이제 브레이크나 조절이 가능한 조절식 레바, 앞에 타이어는 백이십 사이즈, 뒤에 타이어는 백육십 사이즈, 피렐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가방 같은 경우는 탈부착이 굉장히 쉽게 돼요. 탈부착하는 방법, 자, 간단하게, 엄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탈착이 된 거고요. 부착하는 방법은 앞에 걸고 눌러주면 끝이죠. 가방 열 때는 이렇게 당겨주면 열립니다. 가방은 사드 제품으로 삼십오 리터, 사이드 부분은 데칼로 wrapping을 했고요. 원래 본 컬러가 화이트지만 이렇게 데칼 포인트를 줘서 육오공 지티가 정말 다른 색상의 육오공 지티로, 나만의 육오공 지티로 변신하는 데칼로 이렇게 작업도 가능합니다. 작업은 매장에서 하시는 게 아니고요. 전문 업체에 맡기셔야 되고요. 본인이 원하는 컬러 디자인을 선택해서 커스텀으로도 가능합니다.
칠백팔십, 아, 칠백구십오 정도 되는 시트고 대충 이렇게 돼요. 양발 착지는 백 퍼센트 다 되고요. 무게도 굉장히 가볍죠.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내구성 좋은 엔진 육백오십 씨씨의 씨에프 육오공 지티였습니다. 펜더부터 undercowl, decal, 그리고 rear cowl 쪽으로 가면 데칼 포인트가 이렇게 되죠. 육오공 지티. 가방은 한 번 더 열어볼게요. 누르고 안에 당기고 오픈. 가방 뒤쪽에도 데칼이 양쪽 끝에 날개 쪽에 되어 있고, 데칼은 빛을 반사하는 반사 데칼입니다. 반사 데칼. 타이어는 피렐리 엔젤 지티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탱크 쪽에도 데칼이 쫙쫙 넘어가죠. 육오공 지티 정말 이쁘네요. 핸들은 조절이 되는 다이얼 레바, 이렇게 핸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티에프티 계기판, 수동 스크린, 앞에도 육오공 지티 데칼 포인트를 줬습니다. 굉장히 이쁩니다. 씨에프의 육오공 지티였습니다.